네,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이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시장금리의 오름세가 진정된 영향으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삼 대 지수는 일 퍼센트 이상 동반 상승하면서 이틀째 반등을 이어갔습니다. 전일 일본은행의 긴축 강화 신호로 인해 급등했던 글로벌 국채들의 수익률은 당일 추가 상승이 제한되면서 해당 이슈를 차분히 소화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주요 기업의 실적 호조도 증시 반등의 보탬이 됐습니다. 경기 동향에 실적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나이키와 페덱스가 예상을 웃도는 분기 실적을 공개한 점이 투자자들의 자신감을 북돋았습니다. 나이키는 재고 증가세가 둔화된 점, 페덱스는 비용 통제가 효과적으로 진행된 점이 이목을 끌었습니다. 나이키는 이날 십이 점 이 퍼센트, 페덱스는 삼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당일 발표된 경제지표도 긍정적이었습니다. 컨퍼런스 보드가 집계한 십이월 소비자 신뢰지수는 백팔 점 삼으로 전월 대비 육 점 구 포인트 올랐습니다. 이는 삼 개월 만에 상승세임은 물론 예상치 백일 점 영을 크게 웃돈 수치입니다. 한편 주거비 물가와 상관성이 높은 기존 주택 판매 지표는 십 개월 연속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미국 부동산 중개협회가 집계한 십일월 미국 기존 주택 판매는 전월비 칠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사백구만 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최저치입니다. 벤치마크 금리인 미국채 십 년물은 전일 대비 일 점 오 비피 내린 삼 점 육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이 년물은 사 비피 하락한 사 점 이일 퍼센트에 마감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백사 점 이 포인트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원유 재고 감소 소식에 힘입어 전일비 이 점 칠 퍼센트 오른 배럴당 칠십팔 점 이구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일 점 사구 퍼센트, 다우는 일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일 점 오사 퍼센트의 상승률로 마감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 점 삼육 퍼센트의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도 반등했습니다. 애플과 메타가 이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기록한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일 점 일 퍼센트, 아마존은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알파벳의 경우 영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면 테슬라는 영 점 이 퍼센트 내렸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전 섹터가 반등한 가운데 에너지가 일 점 팔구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산업재와 금융, 그리고 아이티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